충청남도가 예산군 신안면 용궁리 추사고택 인근에서 안희정 충남지사와 김용필 충남도 의원, 황선봉 예산군수와 공무원, 도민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칠십 회 식목일 기념 나무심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고맙습니다. 함께 이룬 우리 숲을 주제로 진행된 이날 나무심기 행사는 참석자들이 이 점 오 헥타르의 산림에 칠 년생 국산 소나무 이천이백오십 그루를 심었습니다. 특히 이날 나무심기 행사가 열린 추사고택 뒷산은 지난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산림 녹화 사업으로 미국산 리기다 소나무가 대규모로 식재된 곳으로 리기다 소나무는 맹아력이 강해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속성 수종이나 최근에는 리기다 푸사리움 가지 마름병 등 산림병해충 피해가 많아 경제수종으로 대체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도는 이날 행사를 통해 숲과 나무의 소중함을 널리 알리는 것은 물론 우리 고유의 향토 수종에 대한 관심을 범도민 나무심기 운동으로 발전시켜 나아간다는 계획입니다.
바쁘고 힘들고 걱정이 많은 세상. 그러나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이라서 행복합니다.
행복을 말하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천안이라서 행복합니다. 천안이라서 행복합니다.
천안이라서 행복합니다.
왜 행복하냐고요? 시민 중심의 행복한 천안이니까요. 시민 중심 행복 천안.